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이거 물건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3만원대 케이스 시장은 얘네가 다 먹을 것 같아요. 진짜로 농담 아니고. 요 제품 짠! 짠! 자, 오늘 해볼 제품입니다. 요 DK200이라는 제품이고요. 요게 블랙이고요. 요게 화이트입니다. 요렇게 두 가지를 리뷰를 해볼 겁니다. 제가 정말 물건이 나왔다라고 한 게 뭐냐면은 다크플래쉬, 다들 알아주는 아주 신생기업이지만 굉장히 잘 나가는 기업이죠. 다크플래시에서 이제 진짜로 말로만 하던 저가형 케이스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뜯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크플래쉬 DK 화이트와 DK 블랙 요 두 가지 제품이 가격이 무려 29,000원입니다. 지금 블랙이 29,000원, 화이트가 33,000원 정도의 가격대를 가지고 있고요. 진짜 2만원, 3만원대의 케이스 시장을 싹 다 쓸어 먹어버리겠다라고 하는 케이스입니다. 일단은 옆면 디자인이 굉장히 예뻐요. 파워 디자인 기준으로 강화유리를 아예 이쪽 위쪽으로 달았어요. 강화유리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전면이 보시는 것처럼 전면 다 all mesh, 옆면에서도 공기를 흡입할 수 있게 메쉬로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돌렸습니다. 원래라면은 대부분이 이런 식으로 막혀있고 옆면에 뚫어버리는데 플라스틱으로, 지금 화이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화이트 도색은 어떤 느낌이냐면 무광 매트 느낌의 굉장히 화이트한 게 깔끔합니다. 파란빛이 감돌지 않은 정말로 순수하게 화이트 느낌 나요. 그리고 센스! 다 안쪽에 있는 팬들까지도 화이트로 해준 걸 보면은 이 다크플래시라는 업체가 굉장히 소비자 친화적이고 실제로 소비자들이 어떤 것들을 원하는지 니즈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특화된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면 실제적으로 정말 이뻐요. dlx21, dlm21, dlx22 이 케이스들은 어떻습니까? 완판 행진을 엄청나게 하고 있죠. 그만큼 소비자의 니즈를 맞춰주고 케이스도 실제적으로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근데 사실 그랬었거든요. 다크플래시에서는 고강도 강판이 아닌 제품은 하고 싶지가 않다. 왜냐면은 고강도 강판이 아닌 케이스들은 케이스로 생각할 때 조금 안 좋은 점이다라고 나는 생각을 한다라고 다크플래시 쪽에 들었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2, 3만원대에서 정말로 고르기 힘들었던 케이스들 요거 한 방이면 끝났습니다. 진짜로.
굉장히 예뻐요. 디자인도 곡면으로 유려하고 딱 잘리지도 않았어요. 전면을 보시면은 USB 3.0 1개와 USB 2.0 2개, 마이크 단자, 헤드셋 단자, 파워 뭐 여러가지 다 있고요. 요 케이스가 진짜 다 쓸어 먹는다라는 게 디자인뿐만이 아니고요. 일단은 디자인도 예뻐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정말 예쁘지 않아요? 나는 진짜 디자인 이쁘거든요. 이게 3만원짜리라고? 45,000원 받아도 되겠다. 지금 국내 시장이 그래요. 45,000원 정도예요. 요런 디자인, 요런 성능을 가지고 있는 게 대략적으로 45,000원대 가격대가 형성이 돼 있는데 얘 강화유리예요. <laughs> 얘 강화유리까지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쿨러가 장착이 상단에도 두 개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요 쿨러 같은 경우는 LED가 나오지 않는 그냥 기본 번들 쿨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블랙이 가격이 29,000원인 거를 감안을 하자면은 케이스에 쿨러가 총 6개가 들어가고 디자인은 요렇게 예쁘게 빠지고 강화유리에 RGB 느낌의 수냉 쿨러까지도 360까지 된대요. 와, 진짜 쓸어 먹을만 하지 않습니까? 제가 정말로 리뷰를 어떻게 보면은 케이스만 받고 진행을 하는 거지만 아닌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좋은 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디자인도 정말 괜찮고요. 호환성도 정말 나무랄 데 없습니다. 그리고 상단 같은 경우는 타공홀이 이렇게 뽕뽕 뚫려 있고 안쪽에 먼지 필터망이 한 번 더 덧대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거 여기서 잘 안 보이겠다. 안쪽에 덧대어져 있습니다. 그 위로 쿨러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 안쪽을 보시면은 옆쪽에 굉장히 이쪽 부분이 넓은 걸 볼 수 있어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수냉 쿨러를 샌드위치로 장착을 하게 될 시 라디에이터와 수냉 쿨러의 기본 쿨러를 아래쪽까지도 달 수 있게끔 굉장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2열 수냉 쿨러, 3열 수냉 쿨러를 다 사용 가능합니다. 360 수냉 쿨러까지도 가능한 케이스인 거예요, 이게. 전면으로도 샌드위치를 빼도 되고 안 빼도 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봤을 때 CPU 공냉 쿨러는 160까지 가능하고요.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320까지 가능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라디에이터만 달게 됐을 때 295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샌드위치까지 하게 됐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25cm, 그러니까 수냉 쿨러 라디에이터와 쿨러의 길이까지 포함해서 5cm에서 6cm 정도를 빼주면 좋습니다. 대략 270 정도인데 그렇게 되면 그래픽카드가 워낙 작게 되니까 샌드위치 하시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요. 3열 수냉 라디에이터만 달아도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쿨링에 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라디에이터를 달아서 290 정도로 그래픽카드의 길이를 확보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SSD 같은 경우는 3개 또는 하드디스크 2개까지 장착이 가능하고요. 요즘은 뭐 거의 국룰이죠. 뭐 하드 2개 또는 SSD 2개는 국룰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하드가 2개 이상 지원하는 케이스들은 찾아봐야 돼요, 실제로. 그래서 하드 2개까지는 무조건 어떤 케이스든 된다라고 보시면 되지만 2개 이상, 3개 이상이라고 봅시다. 3개 이상 같은 경우는 좀 찾아보셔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런 식으로 파워를 아예 가려져 있는 상태에서 강화유리가 이 위로 올라가잖아요. 요 말이 뭐냐면은 파워 독립 냉각 시스템이라고 해요. 파워가 자체적으로 상위에 있는 열에 영향을 받지 않고 자체적으로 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단 같은 경우는 요 쿨러가 120mm를 채택을 하고 있지만 원하신다면 140mm로 교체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케이스 자체가 굉장히 큼직큼직한 거죠. 상단에 140도 가능하고 3열 수냉도 가능하고 파워 독립에다가 디자인은 예쁘고 쿨러 기본적으로 6개 달려있고 가격은 29,000원이고 요 정도 스펙이면은 3만원대 시장 쓸어먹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거기다가 블랙 색상과 화이트 색상을 두 개를 유지할 수 있고, 이 화이트도 안쪽에 쿨러가 전부 다 all white인 거를 감안을 하자면은 내가 메인보드와 그래픽카드만 화이트로 맞춘다면은 뭐 물론 CPU 쿨러도 화이트를 맞추면 좋겠죠. 굉장히 손쉽게 큰 돈을 안 들이고 추가적으로 돈 안 들어가면서 화이트 컨셉을 맞추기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놈이라고 보면 돼요. 블랙보다 한 3,000원 비싼데 도색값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진짜로 요 케이스는요, 다크플래시에서 이악 물고 나온 케이스가 맞습니다. 2만원대 3만원대 케이스들 어지간하면은 그냥 DK200이라고 하는 요 제품 넣는다면은 그냥 요겁니다. 요거. 전체적인 총평 드리겠습니다. 디자인 마음에 들고요. 도색 화이트도 마음에 들고요. 케이스에 맞춰 안쪽에 들어가는 쿨러까지도 화이트로 도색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자면 전체적으로 총평 진짜로 만점 중에 만점 줄 것 같습니다. 요거면은 한 45,000원 나왔어야 될 것 같은데 3만원대라 가성비, 이거는 가성비 있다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강화유리 들어갔고 쿨러 6개고 전체적으로 정말 나무랄 데 없는 케이스입니다. 진짜로 단점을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는데? 단점이라면 그거겠네요. 굳이 찾자면은 여기 지금 몰렉스로 팬이 구동이 되는 거기 때문에 PWM은 안 된다는 거, 뭐 LED를 변경을 한다든가 돌아가는 속도를 조정해서 저소음으로 쓴다든가 그런 것들은 불가능하다는 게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 단점일 수도 있겠지만 3만원대에서 사실 그거를 찾는 거는 에바 아닙니까? <laughs> 혹시라도 조립컴퓨터 관련 견적문의나 구매 문의가 있으시다면요, www.joguncom.com 또는 아래쪽에 보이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고요. 최적의 견적으로 구매까지 깔끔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군이었어요. 뿅!
아, 진짜 케이스 물건이다. 와, 마음에 듭니다. 진짜 괜찮아요 이거. 3만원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이거 가세요. 추천.